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델리시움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지금 힘이 좀 없는 거 아닌가 하실 수도 있는데 보이십니까? 귀신같이 타고 올라가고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우상향이 지속이 되고 있는 거고 약간의 트리거, 방아쇠만 당겨지게 된다면 순식간에 터지는 건 일도 아니다. 현재 위치를 이렇게 보기가 좋다라는 거거든요. 어떤 게 눈앞에 있는지 제가 자세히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이거 사기 아니야? 네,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 이 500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밈코인 3종 함께 드리겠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3개 준비했습니다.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당장 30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8500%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 태거 300%, 조에코인 200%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럼 각각 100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8,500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 그럼 일단 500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 투자하시고요. 남은 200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확인하자마자 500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델리시움이 과거 어떤 것 때문에 급등했는지 기억하십니까? AI 관련된 대장 코인으로서 주목을 받아가지고 엔비디아부터 해서 주식이 훅 하고 올라가니까 그 다음 우리 차례다. 코인 올라가는 모습 굉장히 많이 보여주곤 해왔었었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야, 이건 검증된 패턴이기 때문에 주식 쪽 좋으면 또 델리시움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현재 나타나고 있는 내용이 뭐다?
팔란티어부터 해서 실적 공개가 되고 있는데 와, 엄청나게 좋은 성과들이 뽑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P&G나 홈디포 같은 전통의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추월하려는 모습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팔란티어에서 보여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LLM, 이를 통한 기업용 솔루션 이런 것들이 잘 통하다 보니까 이런 성과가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많은 기업들에서 아, 이게 AI가 돈이 정말 되는구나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고 투자를 늘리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지금처럼 디램 가격이 반등할 정도다라는 게 보여지게 된다면 이 이후부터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뭘까요? 당연히 주식 쪽 좋은 흐름 유지가 된다면 코인 저평가된 걸 찾아야 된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델리시움은 현재 요 가격에서 950원까지 갔었습니다. 1000% 올라갔었죠. 그럼 이만큼을 이번에 또 한 번 만든다라고는 하지 못하더라도 비슷하게 한 번은 이 시기에 올라갈 가능성 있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공략 들어가긴 좋은 거죠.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순서만 기억을 하면서 밀고 나가시는 선택을 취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 혼자 보려고 하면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을 수밖에 없긴 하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그런데 제 말뿐인 사람은 아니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어떤 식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냐면요. 그냥 대놓고 리포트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뭔 소리냐? 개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사업적 실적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분기별 성과 지표 어떻게 보여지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로드맵 그리고 평가, 이를 통해서 시가총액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이거 싹 보내드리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나오는 내용에 맞춰가지고 A 정도 나왔으니까 그럼 B까지는 급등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제 편안하게 준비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만 하더라도 야, 이거 굳이 뭐 이상한 찌라시 같은 거에 흔들릴 필요 없이 우리의 난이도 자체가 많이 떨어지겠네, 몸으로 느낄 수 있겠죠. 여기에는 제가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 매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싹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잘 여러분들의 것으로 요거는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몇 장 안 돼요. 델리슘은 요것만 봐도 될 정도로 다 적어놨으니까 지금 보세요. 실적 올라가고 있는데 가격은 지금 굉장히 힘든 거, 재평가의 순간 터지는 거 여러분들 먹어보시면 좋겠네요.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